금년 중에 좀 마음씨도 따뜻하고 그런 사람하고 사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하면서 <laughs> 이렇게 딱 들고 이렇게 해서 양손을 닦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진자에 있는 이제
입을 헹구는 사람도 있던데요.
네, 입을 헹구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좀 그것까지는 좀, 네, 먹는 건 아니고요.
먹는 건 아니죠?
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닦고 이제 진자에 가서 참배를 하는 거예요.
어.
깨끗하게 손을 씻고 저기 이제 저 진자에 가서 핸드폰으로 찍고 가면은 그게 이제 부적 같은, 예, 약간 뭐 갖고 다니는 것보다 우선 사람들 거의 찍고 다니고 하니까 이게 이제 부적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.
네. 아, 갖고 다녀야 된다는 거예요? 핸드 아하.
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찍고 갑니다, 사람들.
아. 음.